자, 두세 문제만 좀 정리하면서 좀 어려운 거. 특히 이 104번은 설명 꼭 들어야 됩니다. 104번은. 자, 먼저 97번인데, 자, 센터 센. 자, 19페이지에 97번. 자, 97번을 보게 되면 얘가 만약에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무한대로 가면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무한대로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얘가 만약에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얘 극한도 무한대가 되고 얘 극한도 x가 무한대를 향해 간다는 얘기는 x에다가 무한대라는 걸 대입한다는 뜻이에요. 항상 극한은 아무런 문제, 분모가 0이 아니거나 가우스나 뭐 이렇게 함수가 나눠져 있는 거 아니면 무조건 대입이야. 무한대를 대입하게 되면 얘도 무한대고 얘도 무한대가 되어서 둘이 더하면 절대 1이란 극값이 나와 안 나와? 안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얘는 사실 얘가 뭐로 바뀌어야 돼? 이렇게 마이너스로 바뀌어서 ax의 제곱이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되고 또 설명하죠. 급 똑같죠? 급이 같죠? 얘도 1차고 얘도 1차니까. 그러니까 요런 꼴로 바뀌어야지만, 즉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 급이 같아야지만 1이라는 극한값이 나올 수 있어요. 급이 다르게 되면 또 1이라는 극한값이 절대 안 나와. 그래서 자, 이렇게 가서 우리 문제 뻔합니다. 자, 얘가 이렇게 가게 되면은 풀이 방법 딱 하나라고 그랬죠. 풀이 방법 뭐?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하게 되면은 자, 요 놈이 마이너스 t가 되니까 limit t가 무한대가 될 거고 루트에 얼마? At의 제곱 플러스 bt가 될 거고 얘가 빼기 자, t 이렇게 바뀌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되면서 급이 똑같죠? 이거 지난번에 설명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급이 똑같으니까 뭘 시켜? 분자에 루트 있어서 계산 더 이상 안 되죠? 그럼 무조건 루트 나오면 유리화야. 대신 얘는 분자를 유리화시키는 것뿐이에요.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나머지는 숙제로 풀면 돼. 이해돼? 이해돼? 다이아 이해되니? 나머지는 뭐 분자 유리화 시킨 다음에 분자 유리화를 시키게 되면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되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차수가 똑같아야 됩니다. 그 사실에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A의 값이 조금 제거가 되는 형태가 나와야 될 겁니다. 마무리해보면 자, 이게 유리화시키면 얼마가 돼? 자, 유리화를 시키게 되면은 분자는 루트 자, AT의 제곱 플러스 BT가 되면서 플러스 T죠. 분모는 자, 루트 플러스 t를 분자 분모에다가 곱하는 게 분자의 유리화지. 그러면 얘는 합차에 의해서 얼마가 돼? At의 제곱. 자, at의 제곱 플러스 bt 마이너스 t 제곱이 되는 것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계수가 똑같으니까 t 제곱으로 묶고 얘가 t 제곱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a 마이너스 1의 t의 제곱 플러스 bt의 극한값 1이 되는 여기가 바뀝니다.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런데 분모 몇 차예요? 분자는 2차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날라가야 돼. 그래서 A 값은 얼마가 나온다? 1이 나온다. 다 이해돼? 알아놔야 돼. 나머지 애들은 다시 숙제 풀면서 원래 여기까지만 풀어주려고 했었는데 저기 A가 이제 어떻게 사라지는지 분자분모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뀌어서 분자분모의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라는 결론입니다. 콜? 잘 이해 안 돼? 콜? 자, 이제 문제는 104번입니다. 예, 크게 별표를 치세요. <clears throat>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왜 어렵냐? 문제가 뭐예요? 자, 문제가 뭐냐? 자, fx를 구하라고 하는데 fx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것을 gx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fx가 여러 개가 나온다는 얘기가 이 차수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솔직하게 얘기해서 차수가 제일 낮은 거는 상수항입니다. 즉 0차식이에요. 0차식이 되려면 상수함수가 돼야 되니까 모든 함수값이 다 어때야 돼? 모든 함수값이 다 같아야 됩니다. F1도 만약에 상수항이 되려면 1이나 2나 3이나 함수값이 모두 하나여야 되죠. 어? 근데 어떤 거를 구해보니까 어떤 함수의 값이 2가 나오고 어떤 함수의 값이 2의 함수의 값이 3이 나오면 얘는 상수함수가 돼요, 안 돼요? px라고 해봅시다. P1이랑 p의 값이 이렇게 다르게 나오면 얘는 상수함수가 될 수는 없죠. 왜 상수함수가 될 수 없어요? y값이 어때? 다르잖아. 그러면 요 놈이 가질 수 있는 최소 함수는 1차 함수입니다. 최소 함수는. 1차 함수 가능하죠. 2하고 3이니까 1,2 지나고 1,2 지나고 2,3 지나니까 이렇게도 지날 수 있지만 제일 차수가 낮은 건 직선일 거 아니에요. 직선이 또 아니면 그 다음 2차 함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차수가 제일 낮은 함수를 골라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보세요. 무한대로 가는 게 없으니까 우리가 차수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보니까 우리 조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죠. 근데 차수 문제니까 여기에서는 일단 F1은 얼마다? 0이고 여기에서는 F2가 0이라는 것까지 찾아냈습니다.
됐죠? 그러면 최소한 fx는 2차 함수란 뜻이야. 왜 2차 함수예요? 근이 몇 개 나왔어요? 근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죠? 그러면 근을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따라서 해보니까 fx는 결국 뭐가 되느냐? x-1하고 x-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최소 2차식이에요. 근데 2차식 더 될 수 있죠. 그래서 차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얘를 이제 px라고 이렇게 둘 거야. 그럼 gx는 누가 결정해요? gx는 최종적으로 px가 결정하겠죠. 왜냐면 요렇게 만들어진 놈 중에서 우리가 최소가 되는 함수를 우리가 gx라고 할 거니까. 빨간색 잘 안 보이죠? 최소가 되는 값을 우리가 gx라고 정의를 할 겁니다. 그러면 gx의 결정은 얘가 하는 거야. 얘가 최소가 되고 얘랑 얘랑 곱한 게 결국 gx가 될 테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그래서 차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미지수를 잘 둡니다. hx로 둬도 상관없어요. 아무런 거나 둬도 되는데 일단 px라고 뒀습니다. 제일 무난하니까. 자, 그래서 이제 미분계수를 쓰는 게 아니고 얘를 여기다가 대입할 겁니다. 자, 첫 번째 대입해보면 limit x가 1로 가게 되면은, 자, 바로 갈게요. x-x의 분모는 어떻게 돼? 약분이 되겠죠? 자, fx 요식을 여기다가 대입하는 순간 0분의 0꼴이 될 거고, 우리 목적은 얘 제거가 목적이죠. 그럼 얼마가 돼? x-2의 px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1이다. 여기까지 됐어? 자, 대입하는데 아무 문제 없죠. 그래서 대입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자, p의 1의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결론적으로, 자, p1은 얼마다? 1이다. 즉 px는 1,1을 일단 지난다라는 조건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자, 똑같이 대입할 겁니다. 자, 여기다가 대입하면 limit, 자, 그대로 갖고 이번에 x-2가 제거가 되겠죠. 자, 제거가 되어서 여기다가 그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x-1에 px의 극한값이 5가 되고 2를 여기다가 대입하는데 문제 없으니까 p2의 값은 얼마가 나왔어요? 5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됐어? 자, 그러면 px는 상수함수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즉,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Px라는 놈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1,1을 지날 거고 2,5라고 하는 요 점을 지나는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상수함수는 안 되죠. 그러면 상수함수가 안 되는데 우리는 요 px에 뭐를 구할 거예요? 최소차항을 구할 거죠. 그러면 상수함수가 아니면 1차, 1차도 아니면 2차입니다. 그런데 이 1차식 가능하죠. 이런 직선. 그 다음에 이런 곡선, 뭐 어떤 곡선식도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1차식부터 가능해. 그래서 뭘 의미하는 거냐? px는 최소 1차식 이상이란 뜻이야. 1차식 이상. 그러니까 당연히 최소항은 뭐가 돼요? 1차항이 되겠죠. 그래서 자, 요 조건을 우리가 이용해서, 즉 여기에서 우리가 해보니까 P1이 1이고 P2가 5라는 걸 찾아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이 PX는 최소한, 따라서 PX의 최소 차수는, PX의 최소는 몇 차식이다? 2차식입니다. 그리고 PX가 1차식이 될 때 요 함수가 바로 무슨 x가 됐어? gx가 됐었죠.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gx는 뭐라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어요? x-1, x-2가 될 거고 px가 1차식이니까 얘를 ax 플러스 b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px가 최소 1차식이니까 얘가 px였잖아. 그래서 p1이 1이니까 자, 요놈이 의미하는 건 a 플러스 b가 얼마다? 자, a 플러스 b가 1이 될 거고 여기다가 대입하니까 2a 플러스 b는 5가 되니까 얘 연립으로 풀면 a하고 b 값 나오겠죠? A하고 b 값 나와 빼보니까 얼마가 나오나? a는 4가 나오고 b는, 그래서 여기 대입하면 a는 4가 나오고 b는 마3 이렇게 나오겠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px는 결국 뭐가 될 거다? 4x-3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그래서 얘가 4x-3이 최소 차수가 되어서 요 세 개를 곱한 게 gx가 될 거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뭐 3 대입하면 바로 정답 나올 겁니다. 요 문제의 패턴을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최소 차수 문제야. 얼마나 이해되니? 이거 예전에도 한번 했었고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얼마나 이해돼? 자, 이 설명 이해돼요? 이 설명? 만약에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이제 얘하고는 조금 별개로 얘도 1이 나왔고 얘도 1이 나왔습니다. 그럼 px는 몇 차 함수가 될 수 있어요? 상수함수가 될 수 있어요. Px는. 그렇게 되면 이때는 왜냐하면 얘를 지나고 얘를 지난다는 얘기니까 상수함수가 가능해. 상수함수가. 그러면 상수함수가 가능하니까 이때 px의 값은 이때는 이렇게 되어버리게 되면 따라서 px는 y는 1이라는 함수죠. Y는 1이라는 함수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x-1하고 x-2가 gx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때는 2차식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단 두 개만 가지고 정확한 함수식을 판단 못하니까 최소차 항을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거기 105번 안 풀어도 됩니다. 네, 114번도 역시 안 풀어도 됩니다. 꼭 안 풀라는 얘기가 아니고 얘네들은 풀 거면 개별 질문하세요. 자, 그 다음에 108번. 자, 108번은 우리 하트 모양으로 푸세요.
이렇게 하트 모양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쪼개란 얘기야. 그래야지만 문제가 풀립니다. 숙제할 때 힌트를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13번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얘도 아까 그 도형에 활용해서 했던 문제랑 거의 비슷하게 문제 난이도가 어려워요. 그래서 113번도 역시 문제 푸는데 힌트만 주자면 역시 왕별표를 칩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예요. <clears throat> 자, 뭐를 잡을 거예요? 아까랑 똑같아. P를 뭐로 잡을 거예요? P를. 자, P를 뭐로 잡겠어? 당연히 T, 2분의 1 T제곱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런 다음에 원이 나와 있습니다. 원. 자, 문제는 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원의 중심이지. 원의 중심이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건 C의 좌표니까 역시 C의 좌표 0, K로 잡으세요. 그럼 아까랑 문제 똑같죠? 그러면 요 놈의 극한값인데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예요? P가 원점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니까 limit T가 얼마를 향해 갈 때 0으로 갈 때 내가 구할 거는 결론적으로 얘를 구할 거예요. 아까랑 설명 똑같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구할 거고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K를 누구에 대한 주인공이 T잖아. 주인공이 T니까 T의 함수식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아까랑 똑같죠? 아까랑. 자, 그런데 이제 조건 뭐예요? 조건 없죠? 조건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까는 OP하고 OQ가 같다라는 조건이 있었잖아. 근데 지금은 아무런 조건이 없지만 이게 원입니다. 원. 그럼 어떤 조건이 붙어 있어요? 어떤 조건? K가 원의 뭐예요? 반지름이죠. C의 Y좌표를 K로 놨으니까 지금 K는 반지름이 되지. 근데 CP도 뭐예요? 반지름이니까 K하고 CP의 길이가 어떻다? 얘를 이용할 거란 얘기예요. 얘를. 그러면 CP는 자, CP니까 C의 좌표가 얘가 되고 P의 좌표가 얘가 되니까 여기에서 자, CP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루트 자, 요놈의 제곱이니까 T의 제곱 더하기 뭐 얘에서 뺄게요 그냥. 자, 2분의 1에 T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얘가 CP죠? 얘가 CP일 거 아니야. 요 놈이 뭐랑 같다? K랑 같다 해서 K 양변 제곱하면 K 제곱 날라갈 거고. 그럼 K에 대한 식이 하나 남으니까 K는 무슨 무슨 T로 나오겠죠? 그 놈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쏙 대입해서 아마 루트가 나오는 걸 보니까 유리화를 시키거나 해서 자, 극한값을 구해내라 이런 뜻입니다.
조건이 안 주어져 있지만은 요게 사실상 조건이 되는 거예요. 이 설명 이해돼? 이 설명? 이 조건? 자, K가 반지름이죠. K. 그 다음에 CP 역시 반지름입니다. 왜? C의 좌표를 0,K로 잡았으니까 거기 원 이렇게 보면은 이게 Y축이고 X축에 접하고 있잖아. 얘가 C가 되니까 얘가 K야. 좌표를 잡았으니까. 그럼 당연히 요 길이가 반지름이고 P가 여기 어딘가에 있죠? 그럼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때? 원의 반지름이니까. 똑같겠죠? 그래서 자, CP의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은데 요 길이를 우리가 K로 잡았으니까 K는 CP의 길이가 같다를 이용해서 어차피 이거 양변 제곱하게 되면은 K제곱은 날아갈 겁니다. 그래서 K를 T에 대한 함수식으로 나타내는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문제 이해돼? <clears throat> 그래서 21페이지까지는 숙제입니다. 21페이지까지는.